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갑동에 나와 있네요. 유성구 갑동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단독주택이나 뭐 토지 전원주택은 아니고요. 빌라 매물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소재지가 유성구 갑동이고, 그리고 두 개 동에 있는 빌라입니다. 여기 한번 간단하게 먼저 소개를 시키도록 할게요. 총 두 개 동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건축년도는 2000년 12월 1일, 사용 승인을 기준으로 2000년 12월 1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있고요. 평형대는 47평형, 48평형 정도, 48평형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방이 4개, 욕실이 2개 그렇게 되어 있고, 거실, 주방, 베란다, 그 다음에 여기 도시가스 들어오고, 그리고 관리비도 여기는 기본 관리비 한 17만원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비싸지도 않고요. 뭐 경비 아저씨가 있다고 합니다. 자체적으로 여기는 단지가 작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뭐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주차 대수는 허가 대수는 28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땅이 좀 넓고 집이 크다 보니까 대지 지분도 좀 큰 편이라고는 하니까 그런 또 이점도 있을 것 같아요. 드론이랑 이런 것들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허가를 받았는데 뭐 특별하게 그럴 것 같아서 그냥 찍지는 않고요. 그냥 간단하게 경계도 그냥 빼겠습니다. 드론 경계랑 이런 것들은 좀 빼고요. 그냥 바로 진행을 할게요. 자, 그러면 부동산 현황은 그 정도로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내부도 한번 찍어 볼 텐데 혹시나 만약에 찍지 못하면 사진으로 대체하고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사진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진으로 설명드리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는 사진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짐이 좀 많아서 영상으로는 찍지 않았습니다. 찍지 않았고 사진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현장 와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사진은 이제 거실 사진입니다. 거실 사진이고요. 이쪽에서 보면 이제 그 베란다 쪽에서 주방 쪽, 거실 쪽 바라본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지금 좀 전에 아트월 쪽에서 이쪽 그 입구 쪽하고 거실 우측에 지금 여기 베란다 보이시죠? 그리고 왼쪽으로 이제 입구 통로가 있습니다. 이쪽도 거실 사진이고요. 요게 이제 현관 입구에서 이제 찍은 사진이고요. 아트홀 쪽 바라보고 왼쪽에 베란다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 지금 거실을 보시면 거실하고 주방 쪽이 예전에 정수기가 이제 물이 좀 새면서 이게 좀 번졌대요. 그래 흡수를 해서 이렇게 지금 예전에 이렇게 되어 있어 좀 이제 이게 쉽게 얘기하면 젖어서 좀 까졌어요. 예, 그래서 바닥은 리모델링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참고하시고 현장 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요게 이제 거실 베란다 사진입니다. 거실 베란다 사진이고, 그 다음에 이제 거실 욕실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실 벽난로 사진입니다. 거실 벽난로 요것도 주인이 따로 설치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한번 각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은 현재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안방 파우더룸 들어가다 보면 지금 현재 사진 왼쪽에 보면은 지금 나무로 이렇게 붙박이장을 따로 또 설치를 하셨습니다. 요것도 이제 집 분위기에 맞게는 되어 있지만 뭐 이제 또 뭐 취향에 맞게 또 바꾸시려면 바꾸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욕실 들어가기 우측에 안방 화장대 공간 지금 요렇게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안방 욕실 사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방들 한번 볼게요. 요게 이제 작은 방, 안방하고 연결되어 있는 안방 욕실 복도 파우더룸하고 연결되어 있는 작은 방. 그 다음에 따로 또 작은 방 두 번째, 그 다음에 작은 방 세 번째. 짐이 좀 많으니까 참고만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관, 이제 신발장 있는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관 입구 쪽 들어올 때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이제 현관문 들어가기 전 공간도 이렇게 넉넉하게 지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엘리베이터 사진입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 사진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짐이 많으니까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 직접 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갑동은 뭐 아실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현충원역에서 공주 넘어가는 동학사 넘어가는 쪽으로 쭉 오다 보면 현충원이 있어요. 현충원. 그리고 왼쪽으로는 유성 CC가 있고, 그 맞은편에 요새 뭐 식당들도 많이 생기고 맛집도 많이 생겼죠. 그 뒤쪽으로 보면 빌라하고 단독주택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덕명 네거리에서 현재 주택까지 약 한 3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위치, 도심 속에서 가깝고 도심에서 가깝지만 전원주택 같은 시골 같은 공기 좋고 조용하고 물론 이제 차가 있고 좀 이제 뭐 걸어 나가서 버스 정류장을 타야 되는 좀 불편함도 좀 솔직히 있습니다. 지하철역은 없고 버스 정류장은 뭐 조금 걸어 나가서 이제 타야 되는 그런 것도 있지만, 뭐 도심 쪽으로 접근하기 좋고 새소리 이렇게 지금 새소리도 계속 들리지만 공기 좋고 살기 좋고 조용하고 평형대도 괜찮아서 리모델링을 조금 하셔가지고 거주하시면 제가 볼 때는 괜찮습니다. 갑동이 장기적으로는 계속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고려해 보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간단하게 보셨죠? 그렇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짐이 많아서 현장 오셔가지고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약간의 리모델링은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조금 있긴 하지만 여기는 내부에 뭐 원목으로 되어 있는 인테리어들이 있어서 잘만 활용하시고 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갑동이 뭐 아시겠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공기 좋고 조용하고 살기 좋고 예전보다 땅값도 계속 상승하고 있고요. 물론 뭐 말도 안 되게 비싸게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제가 영상으로 말 못하겠습니다. 아, 진짜 최근에 한 것도 좀 하여튼 좀 그렇네요. 네, 제가 그냥 그렇게만 얘기하고 말게요. 어찌됐든 빌라 같은 경우는 아파트처럼 구조들이 괜찮아서 살기 괜찮아요. 현재 매매가를 말씀드릴게요. 매매가는 지금 현재 5억에 나와 있습니다. 5억에 나와 있고요. 약간의 조정은 가능할 것 같고요. 마무리 그냥 하겠습니다. 화면 우측에 보시면 저희 네이버 블로그 주소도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지 못하는 매물들, 다양한 매물들, 상가, 사무실, 오피스텔, 아파트 다양한 매물들 네이버 블로그 저희에 있으니까 보시고 필요한 매물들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워낙 포스팅이 많이 되어 있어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화면 우측에 링크 띄워드릴 테니까 나침반부동산 네이버 블로그 쉽게 보는 방법 보시고 보시면 더 편할 겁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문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